I know it'd be more than but would it be a waste of time? I know I like it when you me, but do I wanna call you mine?
완전 맛있어요.
I swear I'm not trying to lead you on. I promise I'm not lying. I don't know what I want, and I swear I've been weighing these pros and cons. But I'm still not cause we're the same if we're not. Do I like you or do I like the attention?
추월상 카레랑 등심, 치즈 돈가스.
폰즈 넣다가 좀 뜯었다. 내 내년에 내가 혼자. 이거 그랬대. 시간 남았는데. 먹어도 돼? 아, 이거 갈비가 이렇게 있는 거구나.
맛있는데? 진짜?
먹어봐. 야, 그만 먹어. 응, 그만 먹어. 응. 제발 그만.
다 먹었죠? 야, 근데 진짜 대박이야.
그만 드세요, 제발.
응, 오리 타자.
들어가서 해야 된다.
건너자.
엄마 푸사라 지금.
벌써 햇살이 나왔어. 벌써 햇살이 나왔어.
근데 괜찮을까? 어.
이거 살까, 이거 살까? 저녁은 내 사.
그니까.
우유는?
잉 고구마 이렇게 비싸?
고구마 사지 마.
우유. 맞다게.
엄마 입맛이지. 엄마 입맛에 맞지?
맛없대.
몰라.
근데 덜어줘.
갖고 갈라고?
아니, 조금만 갖고 갈래.
많이 가져 안 먹을래.
가자, 단지. 단지 비와. 기다리는 줄 알아? 고마워. 너무 딱딱해졌다.
바지랑 세트잖아. 나 오늘 이거 입으려고 입었잖아. 너? 어때?
기대했던 만큼 맛있진 않아. 치즈? <laughs> 없어서 어떡해.
오늘은 기본 간호학 과제를 할 거예요. 원래는 오늘 동생이랑 토익 공부를 같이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동생이 안 하겠다고 해서 오늘은 저 혼자 토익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원래 RC를 같이 풀자고 했었는데 갑자기 할 일이 생겼다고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도 건강하신가 봐요. 체력이 떨어진
이번에 한 번 아파갖고. 맛있어, 사과.
응, 거기 사과 맛있어.
그 선생님들 사과 산다 해갖고 사과 사고.
이슬이. 필라이트. 다른 거는 다 4개에 10,000원인데 요거는 5개에 10,000원이에요. 오호. 3개에 9,900원. 오, 6개에 9,900원이래요.
그리고 저 타이거는 제가 필리핀 어학연수에서 진짜 자주 마셨던 맥주예요. 대만 아저씨가 좋아해가지고 자주 마셨었어요. 친구들이랑. 근데 여기서 팔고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不怎么样。
The wet uncle.
Oh, wait. I want to take a picture. Wait.
Me too.
<laughs>
Take a picture.
What? I can't?
Oh, it's okay.
I want.
哎，你那天到那个山上去的那个照片，可不可以发给我们？
杯子实在是。
고마워, 에비나.
<laughs> 언니 지금 언니 녹차 좋아해?
근데 그거 한 번만 떠고 이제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아니야. 아.
아, 그거만.
내 마음이야.
귀엽네.
<laughs> 안 돼. 됐어, 잠시만. 아, 잠시만.
어?
기다려봐.
왜? 아니.
아니. 이건 언니 입에. <laughs> 빨리 사진 찍어. <laughs>
귀엽다.
자.
고마워. 잘 가. 고마워.
역시 나야. 나는 와서 꼭 한 건씩 하고 간다. 이렇게. 저번에
완전 맛있어요. 고마워, 윤혜빈. 그 건강사정 과제, 타이핑 과제 다 해서 이제 건강사정 실습 지침서를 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과제인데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토대로 제가 이제 적으면 돼요. 근데 항상 소화제 사가지고 여기서 마시고 가시는 할아버지가 계시는데 저 이거 초코에몽 사주시고 가셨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사개국어로 말해봐. 맛을 표현해봐.
짭짤하고 맛있어요.
아. 그 다음.
Salty and yummy. <laughs>
<laughs> 그리고
好吃。
헌하오출.
很好吃。
그 다음에 일본어.
おいしいですね。
완전 귀엽죠? 삼계탕이랑 북어탕. 단지 거예요.
나중에 엄마가 제일 날씬해져야지. <laughs> 엄마가 제일 날씬해져.
단지 다음에 먹자. 아동기 때 질환 없다고 하셨죠? 사고는 없으셨죠? 만성질환도 없으시고, 입원 경험은 2, 3회 있으시고, 다리 골절과 언제 입원하셨죠? 다리 골절과 목 디스크, 진짜 목 디스크로 했어?
응. 목이 안 돌아가서 그때.
그래서 어떻게 되셨죠? 그 몇 살 때쯤?
응. 초등학교 5학년이었나? 그때 중국 가기 전이었어요. 중국 가기 전이었는데 목이 안 돌아가지고 입원해가지고 치료받았을 거예요.
수술 없으시다고 했고요. 예방접
세 개 분량인데, 두 개 분량인데.
요거는 고구마랑 닭가슴살이 있는 거고, 이거는 북어랑 무가 같이 있는 거예요. 오늘은 단지한테 삼계탕을 줘볼게요. 물 추가했어요. 렌지에 30초 돌리면 됩니다. 음식은 비주얼이 너무 별로예요. 원래 이게 냉장고용 잡곡통인데 단지 사료 이렇게 보관해두면 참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정말 좋더라고요.
여성 간호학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성 간호학 다 하면은 핵심 간호 연구를 할 거예요. 이거.
It's been a good day, now it's time for us to celebrate. Let's hit the town, get ready now. I'll roll you one on the way. The night is young, down goes the sun. Now it's time to have some fun. Let's get high, tonight's the night. Let's smoke this and then we can slide. Ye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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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don't dance, I can show you something else. I like to in the back top shelf.
이제 거기서 자고 있었어?
And if you wanna join me, you know I'm not selfish. My shit's way louder than everybody else's.
너가 단지 깨버렸구나.
Everybody else's.
미안해.
Come on.
되겠네. 우리 훈제에 각종 야채들 넣어가지고 먹을 거예요.
아니, 알약으로 된 유산균.
이게 더 맛있잖아.
그게 더 효과가 직방이지. 엄마가 저거 바이 뭐야 사놨던데?
뭐?
오늘의 팩이에요. 귤 먹자, 귤. 맛없다. 맛없다. 단지 귤 얼만큼 맛있었어? 엄청 맛있었어?
600만 주밖에 안 돼. 그러니까 20만 원 가지고.
띠용.
여기다가 담아.
안 줘봐. 3. 10주는 사겠네. 응.
20.
몰라.
엄마 나 실습복 18만 원에 재수강 10만 원 내야 되는데.
일주일 동안 까먹잖아. 아빠한테 주라고. 엄마 돈 없어.
엄마가 달라는데. 채연이 내야 된다고. 통장으로 돈 넣어달라면 안 돼?
엄마가 말해. 아빠 전화 줘.
아빠는 좀 말해.
아니, 엄마가.
엄마한테 돈 좀 넣어주라 그래. 그럼 엄마가 넣어.
그러니까 엄마한테 돈 넣어달라. 채연이 뭐 넣어야 된다고. 뭐 얼만지는 자세히 말 안 하고 넣으면 되잖아. 어?
이렇게 만드는 건 괜찮은데 에어프라이어 또 언제 구워?
실습만. 딱 그 하루. 아, 목요일씩. 밀가루랑 슈가 파우더랑 코코아 분말을 넣었어요. 제가 계량을 잘못했나 봐요. 그래서 더 추가로 넣었어요. 편지.
나도 진짜.
진짜 괜찮아? 그렇고? 응. 또 먹어? 나 전자레인지 돌리고. 괜찮아. 맛있어요. 약간 마들렌 느낌? 쿠키라기엔 너무 바삭하지 않고 마들렌 같아. 지옥에서 온 것 같아.
Jane, where the hell did all your friends go? They got a job in the city and a kid you used to be so close. Jane, do you remember what you told me? When we were standing in the bathroom midnight, baby, we were so messed up.